안녕하세요, 끼봉티비입니다. 어, 오늘 밭에 비가 와가지고 어저께 부직포를 집사람이 급히 야방에 걷고 지금 비가 그쳐가지고 다시 걷고 왔어요. 지금 걷고 온 김에 항상 들려서 먹던 여기 치킨집이 하나 있는데, 여기는 이제 애들하고 주로 같이 먹었던 자리거든요. 매번 한 번씩 가보고 싶었는데 오늘 한번 가게 됐습니다. 들어가서 오백 씨씨 한 잔 시원하게 먹고 오늘 하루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
다 절거진 것 때문에 씻거든.
맛있고요.
이리 오시라 그래.
어, 치킨집으로 와가지고 텃밭 들리면서 항상 해고, 해보고 싶은 건데
애들이 정말 내 말은 술 먹고 여보여 하니까 내 말을 안 들어.
오늘 처음 하는 것 같아요. 비가 와가지고 부직포 걷어놨던 거를 다시 씌우고 여기로 왔습니다.
나 신의는 없지. 술 먹은 게 신의는 없어.
여기 여기는 비어치킨이라고
뭔 소리 하고 막 그러잖아. 신의는 없는데 성금만 말아.
음, 이렇게 있거든요.
하나라도 그런 사람이 있어야 돼.
근데 맥주를 하나를 시켜서
뭐 별로 안 좋아해.
한 모금 마셨는데
안 먹고.
음, 사장님한테 음?
왜 아닌데 내년에
치킨 다리 하나 줄 수 없냐 물어봤더니 이렇게 치킨을 주셨어요.
봄에 이나
가면 가야지.
그래서 맛있게
아니 이게 그 동해 쪽으로
먹도록 하겠습니다.
근데 일을 그만둬. 일을 그만둬야지.
그래도 이런 인심이 있어서 저는 좋은 것 같아요.
내년까지 한다는 게.
다른 도시 가면 이런 게 없잖아요.
돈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
근데 서울 나가도 어?
그래서 끝나니까 갑자기 가셔가지고
그만.
맥주 한 잔 이렇게 시켜놓고 어?
일 박 이 일 갔다 오시면 되지.
치킨 다리 하나 어? 튀겨줄 수 있냐 그러면 누가 튀겨주겠어요.
이게
속초나 뭐 설악산.
근데 이렇게 살코기로
동네에서 안 댕겨 하도 많이 댕겼어.
근데 다녔는데 시들어 해가지고 저기 그러니까 다시 가는 거야.
치킨을 주셔가지고 한 잔을 먹도록 하겠습니다.
기다렸잖아.
소스를 안 줘, 안 줘도 된다고 했는데
시간이 오래 걸릴 겁니다. 뭐 걸려 기다리라고 안 죽으면 내가 안 죽으면 안 자.
이렇게
<laughs> 기다리는 거야.
먹으라고요. 사장님께서 이렇게 주셨네요.
뭐 죽지 않으면 기다리는 거지 뭐. 있잖아.
한 잔 먹겠습니다.
난 와인 별로 안 좋아해. 근데 애들이 사온 게 많이 있어.
나도 별로 안 좋아해. 근데 우리 와이프 좋아하더라고.
이게 한잔 하자. 우리 우리 집에서.
근데 지금 지금 저렇게 안 먹는 거야.
오래된 것도 많아. 완전히 나서만 그래.
술 입에 안 대려고.
나 담그는 술도 맛있어.
아,
담, 담그는 술도 나 별로 안 좋아해. 우리 처형이 돌아가신 지.
엄청 맛있어요.
그래.
이거 뭐야?
야채가 있어서 이게 좋아하시라는 건데.
고맙습니다. 쉽게 들어.
막 서비스로 막 갖다 주세요 지금 사장님께서.
내 하는 소리니까 뭐 진짜 쫓겨나잖아. 거기 안 들리니까.
그건 아니에요. 에이, 진짜 아니에요.
맥주 한 잔 먹는데.
아, 나는 소주라고 그랬잖아.
이런 데 어디 있어요, 근데?
좋잖아. 좋더만 뭐.
모르겠어요. 근데 딴 데 가면은 뭐 자꾸 달라고 하면은, 응?
그냥 사람 그 영수
직원들이 귀찮아하고 싫어하는데,
다 챙겨주잖아, 그지?
우리가 차도 저녁에 먹자.
예.
그래서 이런 게 사람 사는 거 아닌가 싶어요. 근데 저는
만나서.
그 형님 만나 만나면 우리 와이프랑 가면 같이 해요, 형님.
이렇게 갖다 주십니다. 이렇게 사장님이 또 감을 또 주셨어요. 또 이렇게 단감. 제가 시골에 살면서 먹을 게 없어가지고 감을 엄청 먹었는데, 감을 제가 결혼하고 나서 거의 안 먹었거든요. 감이 좋다는 걸 알고 <laughs> 먹으려고 하니까 막상 먹으려고 하니까 비싸더라고요. 근데 네, 주셔가지고 이렇게 잘 먹고 있습니다. 고맙습니다. 오늘 이렇게 맥주를 오백 씨씨 두 잔 먹고 이렇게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.